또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13장 3절부터 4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영혼의 사냥꾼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사극의 하나 중에 추노라고 하는 그런 드라마가 있었어요. 도망간 노비를 추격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로잡아 와서 현상금을 타고 하는 것인데, 그렇게 노비들을 추격할 때 노비들의 특성을 아는 거예요. 척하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신분들을 알 수 있는, 그리고 도망간 노비는 할 수만 있으면 속이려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 세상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서 그 분야에 전문적으로 사기꾼들이 또 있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우리의 신앙에서 이와 같은 영적인 싸움에 영적 사냥꾼들이 있다라고 하는, 영혼의 사냥꾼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 영혼의 사냥꾼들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영혼을 사로잡을까라고 하는 것에 사기꾼들이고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일에 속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다니고 때로는 미끼를 주고, 그렇게 해서 영혼의 사냥꾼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내 영혼이 지금 사냥당하고 있는지, 나는 이미 사로잡혔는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보면 좋겠어요. 바벨론 데라빔에 이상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에스겔이라고 하는 그는 제사장이었고 선지자였는데, 또 어느 날 그는 도망가는 포로의 그런 행장을 꾸리고 그렇게 밤에 벽을 뚫고 나가는 그런 퍼포먼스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 도대체 뭐 하고 있습니까? 이미 포로로 끌려왔는데 또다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모습의 연극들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유다를 이렇게 공격함으로써 그들이 포로되어서 끌려갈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왜 그렇게 행동을 통하여서 말하는가? 그들은 배역한 자들이라, 패역한 자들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눈으로 직접 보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극대화시키는 것이죠.
마음에 새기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서 선지자들의 순종이 따랐습니다. 왜 이와 같이 하시냐면 또 하나는 영혼을 사냥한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속지 말라라고 하는 것, 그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렇게 해요. 이제 이와 같은 일들을 하는데 반대적인 그런 영혼을 사냥하는 자들, 오늘 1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에게 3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화가 있을진저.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 하면서 이 성경은 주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에 마음에 생각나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그렇게 자기가 꿈꾼 대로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이들도 선지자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교사라고 부르는 것이고 때로는 목사라고 선교사라고도 불릴 수가 있고 권사 장로로도 성도라는 이름으로도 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구다라는 것으로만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의 신앙의 백그라운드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잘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하는 거짓 어리석은 선지자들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여우는 무너진 것들을 좋아합니다. 황무지 같은 곳에서 숨어서 자칼이라고 더 많은 성경은 번역하고 있는데, 그렇게 숨어서 동물들을 사냥하는, 그래서 그 무너진 것들을 좋아하는 자. 이와 같이 사람들은 장래가 궁금해요. 특별히 경기가 어렵고 또 삶이 시대가 어수선할 때 장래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6.25 전쟁 때에도 또 많은 지진이 날 때 그런 재난이 있을 때 더 많이 이 점이나 또 장래의 그런 예언들을 듣는 곳들이 많아지게 되고 사람들의 손이 몰리게 돼요. 장래는 우리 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인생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이 주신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로 영원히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알면 우리 인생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기껏해야 하늘 아래, 땅 아래, 해 아래에서만 우리의 인생을 공부하고 알고 하게 되는 거죠. 이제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결국은 모든 것은 다 불로 심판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의 불안해하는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거짓 평안을 심어줘. 아, 잘 될 것이다. 조금만 넘어가면 잘 될 것이고, 또 올해 삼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이겨내면 내년에는 복이 온다. 그러면 어떻게 삼재를 극복해요? 굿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안 속을 사람, 안 넘어갈 사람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용해서 거짓 평안을 마약처럼 그렇게 주게 되면 잠시 평안해요. 굿을 했으니까 평안한 거예요. 이미 그것에 대해서 떠나갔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또 기독교 안에서 이런 이름을 부르는 곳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성령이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들은 영혼을 사냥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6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이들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해요. 하나님 말씀하셨다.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이 세상에 지금 얼마나 많은 자들이 나타나서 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런 홍수들 속에서 잘못된 것들 속에서 진리와 거짓을 분별해내지 않으면 속게 되어 있습니다. 낚시꾼이 낚시를 할 때 최대한 미끼와 닮은 것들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그 고기의 종류에, 전 낚시면 그냥 낚시인 줄 알았더니 고기 종류마다 그 밑밥이 다 다르다라고 하고 낚시도 다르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만큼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저 사람이 장래에 대해서, 아니면 아들에 대해서, 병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뭐 출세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 하는 것인지 그 사람의 양념에 커스터마해 가지고 맞춰 가지고 사람을 사냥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면 안 넘어갈 사람이 없고, 우리는 많이 들었죠. 신천지가 전도하고 포획하는 방법에서 그들이 서로 그 사람의 동태를 살펴서 월요일은 어디로 가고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먹고 하는 것에 파악을 미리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미리 다 조사하고, 그래서 작전 팀을 짜서 접근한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많이 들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속기 쉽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닌데 내가 꿈을 꾸니까 내가 이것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그렇게 하면 넘어가는 자들이 많이 있다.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된다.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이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이 에스겔이 살 때 지금부터 2500년 전이잖아요. 그런데도 그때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와 같은 영적인 세상에서 이 영혼의 사냥꾼인 마귀와 귀신과 온갖 악한 영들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입만 열면 하나님의 말씀이라 해도 우리는 그들을 잘 분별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그렇게 했고, 헛된 것을 찾을 때 우리에게 속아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소리는 듣긴 들어요. 귀신의 소리, 사단의 소리를 듣고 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도 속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성령이다 라고 하는 그런 거짓된 것에 속고 있는 것이죠. 9절에 보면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래서 이들이 하는 메시지, 보기는 보았고 듣기는 들었는데 거짓 것들을 보고 들은 것이에요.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때로는 두려움, 때로는 거짓된 평화, 거짓된 안전 또는 거짓된 행복들을 이야기해요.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어느 정도 맞아야 사람들이 쫓아가고 신통하다고 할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다 미끼에 불과합니다. 영적인 세계는 쭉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적인 것들에 대해서 속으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짓된 것들. 그래서 10절에 보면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그렇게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한도다. 어떤 사람이 담을 쌓는데 그 담을 잘 쌓아야 되잖아요. 담을 쌓는 것은 바르게 쌓아야 되고 넘어지지 않게 쌓아야 되는데 담이 비틀비틀하고 담이 좀 허술하고 바람 불면 지금 적당한 바람은 괜찮아지만 조금만 센 바람이 불면 넘어질 것 같은데 담을 세워도 그것을 세워놓으면은 그것에 대해서 가서 회를 예쁘게 칠해놓고 아, 잘 세웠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튼튼해요. 이제 멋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잘못된 담에 넘어지가는 그런 조금만 있으면 넘어질 것에 대해서 그들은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나 비가 오고 또 바람이 불 때 여지없이 무너져 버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들은 회를 칠해주고 돈을 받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쓸데없는 넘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그 일을 붙잡으면 넘어질 것인데 지금 그들에게 소망에 그걸 붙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소망을 주는 거예요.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니라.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나라가 망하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집이 사업이 망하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이렇게 하면 사업이 된다라고 하면서 밀어주면서 거짓된 전쟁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갈수록 주님이 오실 시간에 첫째 기근과 전쟁과 재난들이 또 거짓 선지자들이 할 수만 있으면 너희를 미혹케 하는, 믿는 자들도 미혹케 하는 세상이 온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는데 평화하다 평화하다고 외치고 있으면 그건 잘못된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분명히 시대를 분별하면서 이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되어간다는 것을 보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우리가 생각해야 올바른 믿음이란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토네이도가, 이번에도 허리케인이, 또 지진이 여러 모양이 날 때 우리는 더 견고히 세워야 된다. 피할 것은 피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 항상 주의하고 나만 보고 살면 되지 않고 우리의 전체적인 것들을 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된 무너질 것들을 칭찬해주는, 세워주는 그런 헛된 치를 해주는 사람들, 기분을 맞춰주는 그런 사람들과 장단을 맞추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완전히 쓸어버리시게 됩니다. 13절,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계속적으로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말씀인 것을 앞에 세우고 그리고 말씀해요. 출처죠. 출처. 우리의 믿음은 어디 위에 세워졌는가? 말씀 위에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져야 되는데 잘 분별해야 되는 거죠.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폭풍, 바람을 가져다 하나님이 불어버릴 때 얼마나 센지, 이번에도 허리케인 밀턴이 올 때 그 프로야구장에 돔이 날아가 버릴 정도로 그렇게 폭풍이 몰아쳤잖아요. 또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하루에 그들이 쏟아지는 비, 그 많은 비를 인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이 쓸어갈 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분노하여 또 큰 우박덩이로 무너뜨리라. 우박덩이 중수가 한 달란트가 되는 34kg가 되는 그런 그 우박들이 나중에는 떨어지게 될 것들을 우리에게는 종말론적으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불어버리시면, 흔들어버리시면, 갈라버리시면, 태워버리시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14절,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그들이 수고하고 돈 주고 쌓아놓고 그림 그려놓고 세워놓고 성공하고 성공이라고 할 때 하나님이 흩어버린다. 흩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바닥까지 다 하나님이 드러내버리고 담이 무너진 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의지했던 것이 그들을 덮쳐서 망하게 될 것이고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오늘 13장에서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하는 표현이 9절, 14절, 21절, 23절 나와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에스겔서 48장까지 있는 중에서 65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선지서가 결국 우리에게 알리는 것이 뭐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알리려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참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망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사는 것이죠. 이제 이 하나님을 알라, 이 하나님을 아는 것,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바로 알 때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속지 않는다. 나는 이제 물어봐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나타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의 성품을 아는 것이고 그분의 뜻을 아는 것이고 그분의 일하는 방법들을 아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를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만 기록대로 그대로 행하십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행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망하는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 또 그분이 무엇을 하시는 분인지 그분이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계속 우리만 서포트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내 뜻을 이루는 것이 믿음 생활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우리가 맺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이 망하는 것은 이 창조주 하나님, 이 구세주의 하나님, 이 심판의 주로 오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망하는 것이에요. 선지자들의 외침이 다 그렇습니다. 에스겔도 이와 같이 65번씩이나 나를 여호와인 줄 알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호세아, 여러분이 잘 아는 호세아 선지자도 그 핵심의 주제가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6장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서 여호와를 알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아는 것이 지식적인 것이 아니에요. 호랑이 털이 몇 가지고 색깔이 어떻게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알자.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도 알아야 돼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리고 경험적으로 알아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살아난다 이 말. 하나님을 알아야 살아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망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6절에도 나는 인애를 원하고 하나님은 헤세드 사랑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우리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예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내 예배의 자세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이 찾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이 주님을 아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귀한 시간들이 바로 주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세상에는 이와 같이 사람들을 속이는 영혼의 사냥꾼이 있다라고 처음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영혼, 남녀노소가 불문하고 마술사들과 매직션들을 통하여서 속이는 자들, 또 수정구슬과 타로와 각종의 속임수와 점을 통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쳐가는 자들이 우리 주위에 파다하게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 라고 17절에 이야기해요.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 예수님 떠나서도 처녀부터 시작해서 아기 동자까지 시작해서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그들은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징벌을 하는 것이에요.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부적을 써서 만들고 화려하게 비싸게 그리고 그렇게 해서 또 수건과 이 부적 손에 매는 것은 그들이 점을 칠 때 가지는 그런 소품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자기를 위하여서 그렇게 이익을 위하여서 사람들을 세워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 여인들은 다른 사람의 영혼을 통제하려고 그렇게 각종 속임수로 자기 영혼을 살리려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의 부적이나 또 다른 성경은 베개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백성의 머리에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두려움을 주는 거죠. 뭔가 신비한 것들. 여러분이 마술사들을 보면 항상 모자나 손수건이나 뭐나 꼭 들고 나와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냥 하지는 않으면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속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면 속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 속하였고 구원도 하나님께 속하였어요. 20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오늘 이 본문에서 영혼을 사냥한단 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만큼 잘못된 점을 치는 것, 잘못된 미혹된 영에 이끌려가는 것은 영혼을 빼앗겨버리는 영혼을 빼앗긴다는 것은 영혼을 잃어버린다는 말이기 때문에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영혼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주님이 왜 오셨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단의 일들을 멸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나라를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기 위한 것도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렸던 생명을 되찾고 하나님을 올바로 섬겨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 안에서 거짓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빛 안에서 어둠은 떠나게 되어 있어요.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런 속임의 마술들이 2000년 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인터넷이 발달된 지금에도 얼마나 많이 이제 생활 깊숙이 침대까지 손에까지 와서 우리에게 찾아오는지 이런 것들은 갈수록 더 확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로부터 시작하여 이달의 올해의 운수까지 우리는 이런 메시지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모양이라도 쫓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작은 모양이라도 쫓아가면 자녀들이 보고 따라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 영혼이 미혹게 되는 것이고, 잘못된 것을 보면 그 마음에 끌려가게 되는 것이고, 좋은 것을 보면 또 좋은 것이 있을까 그렇게 의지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와 같은 아예 버리라. 이것은 에스겔의 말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도 동일하게 외치고 있어요. 예레미야 27장 9절에 보면 너희는, 이제 예레미야의 목소리는 바로 포로 예루살렘에서 유다에서 지금 하고 있는 동시대의 선지자예요. 그래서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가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온갖 사람들 다 동원해서 전쟁 걱정하지 마. 지금 잠시고 그것은 곧 무너지고 오히려 포로됐던 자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라고 할게 거짓 평안을 심어주는 거죠. 준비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결국 준비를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준비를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이곳에 안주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계획과는 반대로 정작 환난이 다가왔을 때 이제 망해버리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에스겔서 13장은 영혼의 사냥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영적인 위기들이 있는지, 그 과거만 아니라 이 시대에도 우는 사자처럼 할 수만 있거든 삼킬 자를 찾는 그런 영적인 사냥꾼들 앞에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가? 갈수록 더 어려워질 때 우리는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항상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진리의 말씀 위에, 바른 그리스도의 터 위에 신앙을 세워야 음부의 권세도 넘어뜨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에 뿌리를 내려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일평생 소원이 예수도 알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고 평생의 옆에 두어 읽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양식으로 능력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